전쟁기념관 바로 입구에서 왼쪽으로 보시면 유엔 참전국 전사자 명비가 있습니다. 방송에서도 많이 나왔었는데, 안녕하세요, 신피디입니다. 저는 지금 삼각지역에 와 있습니다. 삼각지역에 온 이유는 여기 12번 출구로 나가면 전쟁기념관이 있거든요. 여기 삼각지 12번 출구고요. 지하철까지만 오시면 표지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찾아가는 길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서 남산이 또 이렇게 보였었네요. 한국 전쟁은 많은 희생이 있었고 현재 대한민국을 있게 한 중요한 전쟁 중 하나였죠. 그런데 해외에서는 잊혀진 전쟁이라 그러죠. 세계 제1차 세계대전, 제2차 세계대전 참전 용사들에 비해 한국전 참전 용사분들은 대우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적어도 최소한 대한민국에서만큼은 참전 용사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용사분들의 가족분들께 큰 감사의 뜻을 마음에 담고 있고 또 전하고 있습니다. 전쟁기념관에 들어가기 전인데도 이 주변에 볼거리라든지 느낄 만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한번 쭉 돌아보도록 할게요. 전쟁기념관 입구 쪽 오른쪽에 이렇게 전차라든지 항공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한국전쟁은 1950년 6월 25일에 발발이 됐죠. 북한에서 남침을 시작을 해온 거죠. 일요일 새벽이었습니다. 남한에는 많은 장병들이 휴일을 맞아서 휴가도 나가고 무기나 이런 편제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 미군들도 상당수가 이제 좀 빠져나간 상태인 그런 상황에서 공격을 받아서 많은 피해를 입었죠. 전쟁 기념관이라서 예전 오래된 것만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보시다시피 그래도 비교적 최근까지 쓰였던 상륙 장갑차 이런 것도 있고, 장갑차들이 많이 또 보이네요. 미사일 같은 것도 보이고 함포들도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종전이 아닌 휴전 상태로서 북한과의 많은 분쟁이 있었고 지금도 안 좋은 사이를 대변해 주는 게 바로 이런 함정에 지금 이 포탄과 이 총탄 구멍 보이시나요?
많은 분들의 희생으로 지금의 이제 이 평화를 지켜오고 있고 또 지켜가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군에 대해서 이렇게 안 좋은 인식보다는 응원과 격려와 함께 좀 많은 지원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걷고 있는 여기가 평화의 광장으로 알고 있거든요. 평화를 원하거든 전쟁을 기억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유엔을 통해서 한국전에 참전을 했던 나라들을 이렇게 기념비로 해놓은 것 같습니다. 유튜버 분들이나 촬영 목적이 있으신 분들은 인포메이션에서 확인하시고 촬영 허가를 받아야 되거든요. 저는 방금 여기 담당자분께 얘기를 해서 허가를 받고 나왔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그러면 안쪽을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우선 625 전쟁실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항복 문서와 영문으로 되어 있는 문서가 있네요.
한국전쟁 당시 전쟁의 가장 큰 기점이 되었던 인천 상륙작전에 대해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긴 또 촬영을 하고 계시네요. 명인 이순신 장군께서 활약할 때 만드셨던 바로 그 거북선입니다. 한번 다른 곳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6.25 전쟁, 한국전쟁실 두 번째 관인데요. 여기 지금 와 있는 한국 분들은 이제 대부분 학생들이고 중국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중국 분들이 보는 이 한국 전쟁의 역사가 어떻게 느낄지 굉장히 궁금하긴 하네요.
중공군의 개입이 시작됩니다. 중공군의 이제 개입이 됐을 때 수만 많은 일반인들인 것처럼 학생 때 이제 그렇게 공부를 했었는데, 그 당시 중공군이 국공내전이라든지 내부에서 전쟁을 오래 겪고 또 일본과의 전쟁을 겪으면서 고도로 훈련된 그런 군인들이 많았고, 그래서 6.25 전쟁은 더 힘든 일진일퇴 혈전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렇게 일진일퇴의 공방 속에 1951년 7월에 시작된 휴전회담이 결국 1953년 7월 27일에서야 두인이 됩니다. 대한민국은 폐허의 잔해 속에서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시대가 온 거죠. 전쟁기념관 입구로 바로 들어오시면 직진으로 들어오는 길에 호국 추모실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호국 영령들을 추모하는 관입니다.
성경은 지극히 다양한 방식에서 후손, 후세, 그리고 후손으로 발전하는 형태를 지닙니다.
우리나라의 서울의 전통이
을지문덕, 계백, 김유신 장군까지. 예, 보셨다시피 중간중간에 영상관들이 있거든요. 영상관에는 옆에 보시면 버튼이 있습니다. 한국어, 영어, 그리고 중국어, 일본어로도 해설이 되니까요. 한 번씩 관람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카페인데 오늘은 평일이라 그런지 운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휴게 공간이니까 지나시다가 여기 들려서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남산도 보이고요. 카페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